오늘 에어컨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자, 여름이 살살 오니까 에어컨 고장이 많아요. 작년에 수리 안 하실 분, 안 했었던 분들, 뭐, 그런 분들도 계시고, 또 가스가 계속 새는데 보충만 해가 쓰시는 분도 계시고, 금방도 라세티 디젤, 라세티 프리미엄 디젤 그 차도 이거는 점검해가 수리해야 됩니다 했더만 가스만 좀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아마 셀 겁니다. 네, 그래야 내보냈는데 가스만 넣어서 출고시켰거든요. 그, 그 차도 새는 거라. 그래서 에어컨들이 이제 여름이 오면 고장이 살살 나기 시작하죠. 어떤 분들은 내 아직까지 운전하면서 에어컨 수리 한 번도 안 해봤다. 네, 당해보면 압니다. 당해보면, 저도 당해봤습니다. 제 차 당해봤잖아. 제 차도 삼십, 이십이 년 됐는데 에어컨 콘덴서가 터진 거야. 해마다 에어컨 플러싱 하는데도, 네, 그래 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요번 주에 소렌토가 내가 요번 주에 했나 저번 주에 했나 이 기억이 안 납니다. 아, 이거 참네. 소렌토 한 대 했고, 그 다음에 포타와 봉고 쓰리 한 대 했고, 그 다음에 어, 벨로스터 한 대. 요번 주에 콤프만 세 개 갈았습니다. 콤프레셔만 세 개. 콤프레셔만 세 개 갈았습니다. 그래서 어, 에어컨이 그 정도로 고장이 많이 난다는 걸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 블로그에 보시면 에어컨 수리하는 것들 엄청나게 많아요. 지금도 뭐 다음 주에 벤츠도 한 대 견인해가 갖고 들어온다는데 그것도 에어컨 때문에 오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벤츠 할배라도 에어컨 고장 납니다. 고장 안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냉동홀도 교환하고 뭐 약간씩 한번 점검도 하고 부동이 또 교환하고, 부동이하고도 연관이 많아요. 자동차는 모든 게 열로 인해서 고장이 납니다. 열로. 음, 열을 잡아야 돼. 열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오늘 콤프레서 세 개 갈았는데 한 두 개는 누설이에요. 가스 누설. 음, 가스 누설도 왜 열을 받아서 누설되는 거라. 어떤 데는 가스가 새는 거 leak입니다. Leak. 그러니까 새는 거, 새는 경우 한 개는 안에 컴프 오일이 없어가 죽은 건지 왜 죽은지 나도 모르겠어. 우리 그, 그 에어컨, 에어컨 그 주재원 계신데 한 분 저하고 좀 친한데 전화했더만, 야, 벨로스터는 고장이 잘 없는데 이래. 왜 고장이 없어? 그 고장 났잖아요. 고장이 잘 없는데 라고 말씀하시는데 고장이 났어. 그래서 이거는 모릅니다. 고장이 안 난다는 건 없어. 세상에 평생 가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다 고장나지. 마그네틱 클러치 타입들은 거기 고장나기도 하고 누설되기도 하고, 음, 안에 컴프가 이제 우리 엔진 보링 한다 하죠. 그리고 컴프레서, 이것도 벨로스는 에어컨 컴프레서 뜯어보면 저거 안에 내부 소착돼 가지고 죽었을 거야. 오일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냉동 오일을 한 번씩 교환하고, 네. 에어컨 압력이 어마어마하게 올라가죠. 네. 이백오십, 막 백오십에서 이백오십, 음, 이래 압력이 걸리는데, 그걸 견디기 위해서는 알루미늄, 그 콤프레셔가 몸총이 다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 주물이 아니고. 알루미늄 보니까 아무, 알루미늄은 열이 약하죠. 열이 약하고 좀 쩐득 쩐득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 성질이 좀 있기 때문에 열 좀 받으면 거의 붙어버린다고. 옛날에 그 에어서스 컴프레셔, 에어서스 컴프도 똑같은 그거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을 한 번씩 점검하고 수리하고 이런 것도 필요합니다. 음, 필요해. 뭐 어떤 분들은 뭐 네, 아직까지 한 번도 고장 안 났다 하는 분들 계시는데, 그럼 그런 그 고장 난 이분들은 뭐 고장 나고 싶어 고장 났겠습니까? 어느 갑자기 고장 나는 거지. 콤프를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미리 미리 겨울 여름 되기 전에, 아, 겨울이 아니고 여름 되기 전에 하시는 것도 맞다 봅니다. 지금 사월 달에도 조금은 행사를 해드리고 있어요. 삼월 달에 제일 싸게 해드리고 사월 달은 조금 더 하고, 이제 오월 달부터는 이제 냉동오일, 그러니까 냉동오일 플러싱, 어, 안에 컴프레셔 안에 오일이 있는 걸 교환하는 거라서 해놓으면 아주 압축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오죠. 콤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콤프 이렇게 세 개 갈았습니다. 요거 제일 끝에 게 벨로스트 거 멀쩡한데 고장났죠. 얘는 이천 년식 삼 년밖에 안 되는데 고장이 난 거야. 그죠? 얘는 봉고쓰리 거. 네. 그나마 어, 자포가 안 해가지고 살아있죠. 어, 그래 콤프만 갈은 거라. 얘가 돌아가면서 그 안에 알루미늄 가루가 생겨버리면 관련된 에어컨 부품도 다 갈아야 됩니다. 어, 그렇고 얘도 지금 소렌토 거, 소렌토 거. 얘도 주위에 그 먼지 같은 게 많죠. 그만큼 오일이 샜다는 거예요. 응? 오일이 샜다는 거. 요, 얘도 마찬가지고. 얘는 멀쩡한데 죽었죠. 안에. 음. 그래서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릅니다. 왜 죽었는지 밝히는 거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서, 그죠? 응? 어떤 분은 정비사 보고 그게 왜 고장나요? 이러는데 저도 궁금합니다. 왜 고장나는지. 근데 우리는 정비 매뉴얼을 보고 이제 이렇게 그거를 수리한 사람이지, 이게 왜 고장났는지, 뭐 때문에 고장났는지, 어, 그런 사람들은 이제 연구원들이 해야 되는 거고, 그죠? 그리고 더 어떻게 뭐 이런 거 더 자재 같은 걸 더, 응? 장비를 들이대 가지고 작업을 해야 찾아내는 것들은 연구원들, 하이테크 팀에서 하는 거고, 저희들은 고장나는 원인을 찾아내고 그걸 수리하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게 정비사입니다. 왜 고장나요? 저도 궁금합니다. <laughs> 저도 궁금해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리 미리 하시는 게 맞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올 요번 주에만 세 개 갈았습니다. 참고하세요.